2026 기아 240 콘셉트카는 단 한 번의 시선만으로도 사람을 멈춰 세우고 미래 모빌리티가 무엇인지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존재입니다. MotorX Garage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기아가 지금까지 공개한 콘셉트 디자인 중 가장 대담하고 가장 세련되며 가장 미래적인 모델인 240 콘셉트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미래 예측이 아니라 기아의 차세대 디자인 방향을 완전히 보여주는 청사진처럼 느껴집니다. 첫눈에 240 콘셉트의 실루엣만 봐도 이 차량이 새로운 시대를 위해 만들어졌다는 것이 분명합니다. 유려한 공기역학적 곡선과 날카롭게 조각된 라인은 멈춰 있어도 움직이는 듯한 역동성을 보여줍니다. 낮게 깔린 전면부, 빛나는 프레임 형태의 그릴, 그리고 초슬림 LED 라이트 시그니처는 한눈에 기존 차량들과 차별되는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디자인은 더욱 과감해집니다. Flush 타입의 디지털 도어, 공기 흐름을 고려한 사이드 패널, 거대한 터빈 스타일의 휠은 퍼포먼스와 효율을 동시에 상징합니다. 후면부 역시 미래적 감성이 가득합니다. Full wide LED bar, floating 스포일러, 그리고 우주선처럼 보이는 미니멀한 범퍼 디자인까지 기아는 확실히 새로운 영역에 도전했습니다. 실내에 들어가면 2026 기아 240 콘셉트의 혁신은 한 단계 더 진화합니다. 차량에 탑승하는 순간 운전자 중심의 미래형 인테리어가 펼쳐지며 첨단 기술과 미니멀한 우아함이 자연스럽게 결합된 공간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대시보드를 따라 길게 이어지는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는 AI 기반 주행 정보, 엔터테인먼트, 환경 제어 시스템을 완벽하게 통합합니다. 스티어링 휠은 미래적인 요크 스타일로 재설계되어 운전자에게 더 몰입감 있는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Ambient light는 주행 모드에 따라 반응하며 좌석은 공중에 떠있는 듯한 구조로 설계되어 스마트 쿠션 기술을 통해 자세에 맞춰 자동으로 조절됩니다. 보닛 아래, 정확히 말하면 유려한 바디 아래에는 기아의 차세대 전기 플랫폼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더욱 빠른 충전, 향상된 주행거리, 그리고 뛰어난 성능을 의미합니다. 아직 기아가 공식 성능 수치를 공개하진 않았지만 듀얼 모터 구성, 매우 빠른 가속력, 장거리 효율을 위한 신형 배터리 기술 등이 적용될 것이라는 기대가 높습니다.
자율주행 모드, 고급 안전 센서, 도로와 차량 간 스마트 통신 기능 등 미래 기술도 대거 탑재될 전망입니다. 2026 기아 240 콘셉트카는 단순한 디자인이나 성능을 넘어 기아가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세계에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이는 혁신, 도전, 그리고 전기차 시대의 새로운 흥분을 의미합니다. 이 콘셉트가 실제 양산형으로 이어질지 여부는 아직 알 수 없지만 단 하나는 분명합니다. 기아는 빠르게 진화하고 있으며 240 콘셉트는 그 변화의 강력한 신호탄이라는 것입니다. 이 디자인의 절반만이라도 양산된다면 전기차 시장은 큰 변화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